네, 안녕하세요. 어, 이번 시- 시간부터는 어, 전자기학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건데요. 먼저 첫 번째 챕터로는 어, 맥스웰 equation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어, 일단 이번 강의에서는 전반에는 맥스웰 equation으로부터 어떠한 것을 우리가 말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고요. 그리고 이거에 대한 맥스웰 equation이 왜 이렇게 나오는지는 어, 다음에 올리는 강의들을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후반에는 이제 gauge transformation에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맥스웰 equation은 어, 다음과 같이 네 개의 식으로 나타납니다. Electric field에 대한 어, 식 두 개와 AC 그리고 자기장에 대한 어, 식 두 개로 나타냅니다. 그래서 어, electric field에 대한 그 발산이 이렇게 된다. 그래서 알파, 베타, 어, 베타 M은 어떠한 비례상수고요. 이 비례상수는 단위계에 따라서 어, 달라지게 됩니다. 이 로는 이제 charge density고 여기 나오는 J는 어, current density입니다. 제가 이 벡터 표시를 이렇게 할 때도 있고 똑같은 거를 이렇게 bold체로 쓸 때도 있는데 어, 특별히 여기서는 의미가 없습니다. 둘 다 그냥 똑같은 의미를 똑같이 벡터 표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J를 이렇게 쓴 거랑 이거는 같은 뜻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맥스웰 방정식이 어, 다음과 같이 네 개의 식으로 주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Lorentz force를 먼저, 그리고 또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게 Lorentz force인데요. Lorentz force는 어, 힘이 어, test charge 전하량에 비례하고 그리고 전하량에 어, 다음과 같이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전기장과 어, 자기장 그리고 속도 그리고 전하량에 의해서 어, 힘이 결정된다. 이게 어, Lorentz force입니다. 그래서 이 단위계를 우리가 어, 에스아이 단위계에서는 어, 맥스웰 방정식이 다음과 같이 써지고요. 그리고 어, 아 그리고 Lorentz force는 다음과 같이 써집니다. 씨지에스 가우스 단위계라는 게 있는데 어, 이 경우에는 어, 다음과 같이 네 개의 방정식이 써집니다. 이 단위계의 특징은 전기장과 자기장의 단위가 어, dimension이 같다는 것입니다. 헤비사이드 로렌츠 단위계라는 게 있는데 이 단위계에서는 어, 씨지에스 가우스 단위계에서 사 파이, 사 파이가 삭제된 그런 단위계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뭐 CGS EMU, CGS ESU 뭐 이런 단위계가 있는데 각각은 이제 투자율, 어, 유전율과 투자율이 각각 일인 그러한 단위계입니다. 맥스웰 equation에서 에너지를 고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B를 여기 C 이 식에다가 곱해주는 것과 어, E를 electric field를 어, 이 D식에다가 곱해주는 것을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B를 여기다가 곱해주면 다음과 같이 되고요. 어, 얘를 곱해주면 다음과 같이 됩니다. 그래서 어, 이 밑에 식을 어, 여기서 여기를 빼주면은 어, 이걸 이항을 해서 빼주면은 다음과 같은 식이 나오고요. 여기서 어, 이 빨간색 부분은 앞으로 이렇게 꺼내주고 나머지 부분을 뒤로 해줍니다. 그 다음에 뒷부분은 어, 그 벡터의 성질에 의해서 다음과 같이 표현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이걸 잘 어, 사 파이 베타로 나눠주고 잘 식을 정리해주면은 이렇게 되고, 여기서 어, 이 식들을 이제 공간적분을 하면은 다음과 같이 나타나고, 그 다음에 어, 이 Stokes theorem을 어, 정리를 해서 그래서 결국에 얻어지는 식을 보면은 다음과 같은 식이 얻어집니다. 근데 이게 어, 전기장 전자기장의 에너지에 대한 시간 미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어, 이 분, 어, 단위를 보면은 위에 어, 그러니까 시간과 전자기장 에너지의 변화잖아요. 그러니까 즉 에너지의 변화에 대해서 생각을 할 수가 있고, 음, 그게 어, 이러한 두 개의 term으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앞에 있는 term을 어, 앞에 있는 term에서 이 J라는 것은 어, current가 되고요. 그래서 이 density 곱하기 어, 속도가 됩니다. 즉 어, 여기다가 이제 시간을 곱해서 생각을 해주면은 어, 이 전류에 의해서 아, 전류의 전기장이 작용함으로써 어떤 줄어드는 마이너스니까 줄어드는 에너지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즉 이 식이 무엇이냐면 어, 에너지 보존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 부분을 떼서 저희가 음, 이 부분을 공간적 부분 떼서 생각하면 이 부분을 에너지 밀도로 생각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 뒷부분을 우리가 이제 뒷부분 따서 Poynting vector라고 합니다.
이 같은 결과를 어, 그러니까 이 에너지가 에너지 보존식이 나오는 것을 Lorentz force에서 어, 일이라는 일로부터도 확인이 가능한데요. 어, 어떤 전하 밀도가 로로 분포되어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전하 밀도가 있으니까 전기장이 형성이 될 테고요. 이때 어, 미소공간 델타 T의 타우에 있는 어, 전하의 전하 Q에 어, Lorentz force가 작용하겠죠. 속도 V로 어, 이만큼 이동했을 경우에를 고려하면은 일은 어, 힘 곱하기 이동거리에서 다음과 같이 주어지고 결국엔 이 일이 결국엔 식을 잘 정리하면은 이렇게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여기 다시 한번 공간적분을 고려를 하고요. 그럼 공간적분을 고려하면은 다음과 같이 주어지고 그래서 여기서 어, dw dt를 고려해서 위식의 결과를 대입하면은 다음과 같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어, 여기 이, 어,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 위에 있는 결과들을 가져온 건데요. 다시 이 부분을 가져오면은 이렇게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즉 뭐라면 일, 일을 다, 어, 시간으로 나눈 값이 어, 이 J, E 이 term이 나온다는 것인데요. 즉 에너지랑 관련된 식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단위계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하면 SI 단위계에서는 U랑 S가 각각 Poynting vector와 에너지 density가 다음과 같이 주어지고 씨지에스에서는 이렇게 주어지고 그다음에 각각 이렇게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맥스웰 equation에서 어, 연속 방정식을 유도하는 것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위에 있던 식에서 어, 위에 있던 맥스웰 방정식에서 어, divergence를 취해주는 거고요. 그러면은 이 부분이 영이 되게, 되게 됩니다. 그 vector calculus의 성질에 의해서. 그래서 이 부분만 남게 되는데 어, 여기에 어, 맥스웰 방정식 어, 이 E라는 것, 대, 발, E의 발산에 대해서 어, 가우스 법칙을 대입해주면은 다음과 같은 식이 얻어집니다. 즉, 어, charge density의 시간 변화가 어, 어떤 전류의 어, flux다. 즉 전하 보존을 나타내는 continuous equation이 어, 다음과 같이 구해지게 됩니다. Gauge transformation formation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어, 이러한 성질로부터 magnetic field의 발산이 영이라는 성질로부터 어, 벡터 potential의 어떤 벡터 potential의 어, curl로 magnetic field를 기술할 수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떠한 어, electric field의 curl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다음과 같이 주어지고요. 그리고 여기에 어, 저희가 위에서 대입하는 결과를 넣어주면은 어, 이러한 결과가 나옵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어, 이거 곱하기 이 어떠한 스칼라의 어, 스칼라의 이 이걸 취한 거를 어, 미분을 취한 것을 어, 그 curl을 해주면은 영이 된다는 성질이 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이 식을 어, 어떤 스칼라의 어, 미분으로 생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 그 다음에 A랑 어, phi에 대해서 A랑 phi를 맥스웰 equation에 어, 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얻어지는 맥스웰 equation이 다음과 같이 네 개의 equation이 얻어지는데 이 이 번과 삼 번은 항등식이므로 실질적으로 남는 맥스웰 equation은 이 맥스웰 equation과 이것입니다. 여기서 맥스웰 equation이 총 네 개였는데 이것도 총 네 개의 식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얘가 하나의 어, phi에 대한 식이 있고요. 그리고 어, 여기는 이제 벡터이기 때문에 벡터식이기 때문에 세 개의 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총 네 개의 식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변수가 총 네 개의 변수가 있고 네 개의 equation이 있으므로 phi랑 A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로부터 electric field와 magnetic field를 구할 수 있고요. 그런데 이 phi와 어, A는 어, 어, unique하게 결정되냐? 그것은 아닙니다. 어, 그러니까 phi를 결정해서 A를 결정할 수 있는데 그게 unique하지 않다는 것인데요. 어, 그게 gauge transformation의 기본적인 생각입니다. 이 A를 다음과 같이 어떠한 어, 항을 도입해서 더해주는 식으로 고려할 수 있는데요. 이 이렇게 되면 phi가 이제 만족 위에 있는 맥스웰 equation 만족하게끔 이런 값을 빼주면 되고요. 그러면은 이렇게 우리가 이게 변환시켜주는 것을 A를 A prime으로 변환시켜주는 것을 어, gauge transformation이라고 합니다. Gauge transformation에서 어, Electric field와 magnetic field를 gauge transformation 한 것으로 구해보면은 어, 같은 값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어, magnetic field와 electric field는 gauge transform에 대해서 어, invariant, 불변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세한 계산을 다음과 같이 있고요. 그래서 gauge transformation에서 이론이 불변하는 것을 gauge invariant, 뭐 gauge invariance라고 하고 이것은 전자기장의 하나의 특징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맥스웰 equation도 어, 불변한데요. 어, 이 위에서 구했던 A랑 B에다가 각각 gauge transformation 한 A랑 A prime이랑 phi prime을 대입해주면은 맥스웰 equation이 똑같이 나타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phi랑 어, A는 unique하지 않고 방정식으로 결정할 수 없는 어떠한 어, 카이에 대한 부정성을 갖고 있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즉 다섯 개의 미지수가 있는데 어, 식은 네 개밖에 없으니까 우리가 한 개를 못 정하는 것은 당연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gauge condition이라는 어떤 조건을 impose함으로써, 부과함으로써 이 어, 미지수를 어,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gauge condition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게이지 변환의 임의의 임의성을 없애는 조건을 gauge condition이라 하고요. 어, 그 대표적인 예로서 쿨롬 게이지가 있습니다. 쿨롬 게이지는 이 카이를 어, 다 이게 만족되도록 이 A가 A의 divergence가 벡터 벡터, vector potential의 divergence가 영이 되도록 설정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음, 이게 영이 되도록 선택하는 것이니까 이게 잘 영이 되도록 어, 만들어주는 어, 이게 영이 되도록 어, 만들어주는 그러한 카이를 선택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맥스웰 equation을 다시 쓰게 되면은 어, 이, 이러한 식이 나오게 되고 이렇게 되고요. 어, 근데 얘는 포아송 방정식으로 어, 우리가 해를 구할 수 있게 됩니다. 이제 그래서 어, 이 unique하다고 생각할 수 있고요. 파이가 쿨롬 게이지를 만족시키도록 gauge transformation을 한다고 생각하면 게, 어, 쿨롬 게이지를 impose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어, gauge transformation을 또 한 번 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 이걸 만족시키도록 gauge transformation을 하면은 얘가 영이 돼야 된다는 어, 그런 조건이 나오고요. 그래서 무한히 먼 곳에서 어, 이 카이가 영이라는 조건을 걸면은 그러면은 얘는 얘에 의해서 카이는 무조건 영이 나옵니다. 카이는 영밖에 나올 수가 없습니다.
즉, 어, 어, 이- 이것은 뭐 어, 얘, 얘 제곱이 이제 영인데 어, 무한히 먼 곳에서 로가 영이라고 하면은 얘도 영이 돼야 된다는 것과 같은 맥스웰 방정식에서 그런 스칼라 potential과 같은 식으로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쿨롬 게이지를 이미 선택한 시점에서 얘는 카이에 의해서 변하는 애가 아니라 unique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의 gauge transformation으로 어, gauge condition으로 로렌츠 gauge transform 아, 레- 로렌츠 gauge condition이 있는데 이 로렌츠가 어, 스펠링이 다르다는 것인데 이게 로렌츠 force나 로렌츠 어, transformation과는 다른 그러한 로렌츠 어, 다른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로렌츠 게이지고요. 이 로렌츠 게이지는 어, 스카- 벡터 potential이랑 스칼라 potential이 다음과 같은 식을 만족하도록 어, gauge condition을 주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어, 이 로렌츠 gauge가 gauge transformation에서 어, 그러니까 로렌츠 게이지를 이미 impose 한 상태에서 gauge transformation 하는데 그게 어, 로렌츠 게이지를 그대로 만족시킬 조건을 생각해 보면은 얘네가 영이 된다는 조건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어, 아까 게이지 어, 쿨롬 게이지에서는 카이 카이에 이런 조건을 impose 시켜줌으로써 어, 파이랑 A가 unique하게 되는데 어, 로렌츠 게이지의 경우에는 어, 이 식만으로는 어, 이런 A랑 파이의 어, 그 uniqueness를 줄 수가 없습니다. 임의성을 완전히 지울 수가 없습니다. 그 대신 어, 그러면은 이 로렌츠 게이지의 장점이 뭐냐라는 것인데요. 어, 이 로렌츠 게이지의 장점은 로렌츠 공변성을 갖는다는 것입니다. 어, 로렌츠 공변성이라는 것은 어, 어, 이제 상대론적으로 어, 불변적이라 하는 것인데요. 어, 상대론적으로 기술했을 때 어, 좋은 성질인데 어, 나중에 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맥스웰 equation에서 어, 로렌츠 게이지를 impose한 상태에서 맥스웰 equation을 보면은 어, 다음과 같이 두 개의 식이 나타나고요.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gauge transformation의 의미, 어, 두 가지 gauge transformation, 아, gauge transformation을 저희가 봤는데 여기서 이제 gauge condition도 두 가지를 봤죠. 그래서 쿨롬 게이지의 경우에는 어, 이러한 조건을 주, 줌으로써 어, 이러한 조건을 주는 게 쿨롬 게이지였는데 여기서 에이엑스가 결정이 되게 되면은 에이와이와 에이제트가 서로 독립적이지 않게 됩니다.
그러므로 그리고 여기서 phi는 어, 저희가 푸아송 방정식으로 어, 쿨롬 게이지를 주면은 푸아송 방정식을 만족하게 돼서 phi의 어떤 unique한 solution을 구할 수 있었고요. 그러면 에이엑스가 결정이 된다고 하면은 어, 이 두 개가 독립적이지 않기 때문에 결국엔 네 개의 독립 성분이 있던 것을 K 쿨롬 게이지를 impose함으로써 두 개의 독립적인 성분으로 만들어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로렌츠 게이지의 경우에는 어, 카이 위에서 봤던 카이의 equation으로부터 알 수 있듯이 어, 네 개를 그러니까 세 개가 되는 독립적인데 어, 그런데 저희가 카이의 임의성이 있는데 임의성으로부터 어, 어떤 한 개를 주어지게 되면은 어, 한 개를 더 줄일 수가 있고요. 카이를 어떤 임의성으로부터. 그래서 결국에는 이것도 두 개의 독립성분을 나타낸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두 개의 독립성분이 있다는 게 물리적인 의미가 뭐냐라는 것인데요. 전기장에서 전기장에 어, 전자기장의 transverse 성분이 전자기파의 transverse 성분이 자유도가 이라는 것과 대응합니다. 삼 차원에서 진행 방향이 있으면 그거에 수직하는 방향으로 어, 두 개의 파동이 두 개의 성분을 갖죠. 그리고 전자기장이 어, gauge invariant하다는 것으로부터 우리가 어떤 걸 얻을 수 있냐면 차지 보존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어, 어, 네터의 정리에 의해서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어, 네터의 정리는 이론의 어떠한 불변성이 존재한다면, 여기서는 gauge invariance가 되겠죠. 이런 불변성이 존재한다면 그거에 대응하는 보존량이 존재한다. 항상 이러한 네터의 어, 정리로 인해서 이러한 discussion을 할 수가 있게 되고요. 소립자 분야에서는 이런 gauge invariance를 완전히 full로 이용해서 어, 전자기 상호작용과 약한 상호작용, 강한 상호작용을 기술하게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